Saw your face on a black and white movie screen. In the grey of the world, your eyes were piercing green. Held vibes and out of flair.
경기 과천시가 인공지능 기반을 토대로 도시를 냉각하는 방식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부산대와 업무 협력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신계용 과천시장은 이날 부산대에서 최재원 부, 부산대 총장을 만나 인공지능 기반 도시냉각 기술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하였습니다. 부산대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 주관하는 한국-싱가포르 공동연구 인공지능 기반 도시냉각 기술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 중입니다. 프로젝트는 인공지능 기반 도시냉각 기술 및 도시 미기후 모델 개발, 인공지능 모델 지원 도시냉각 데이터 플랫폼 및 디지털 트윈 가시화 모델 개발을 위한 연구입니다. 부산대는 해당 연구 수행을 위해 시를 실증지를 선정하고 연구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현장 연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시는 이에 협력하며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실증지 선정된 배경은 관문체육공원에 조성된 스마트 셉티드 경관조명과 밀접합니다. 스마트 셉티드 경관조명은 조명 및 범죄 인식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환경측정기, 쿨링포그 내제, PIR 센서 장착 등 온습도 정보를 알려주는 역할도 담당합니다. 엘에이치연구원은 시와 과천도시공사의 협조를 받아 실증지 대상지를 실사한 끝에 과천 지역을 선정했고 한국-싱가포르 공동연구 인공지능 기반 도시냉각 기술 개발을 수행 중인 부산대와 관련 연구사업을 협의하게 된 것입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기자였습니다.
Out of flair, 'cause I just don't care. I'll chase you like a dream.